네, 안녕하세요. 군터TV입니다. 트라를 할 생각은 없지만 리세나 몇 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혹시라도 영웅무기라든지 유일무기가 나온다면 조금 더 해볼 생각이고요. 확률이 굉장히 안 좋은 듯해서 제 운도 테스트 해볼 겸 딱 6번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1회차는 꽝이었고요. 자, 2회차도 꽝이네요. 자, 세 번째 진행 중이고요. 3회차 역시도 꽝. 자, 네 번째. 얘 역시 쉽진 않네요. 자, 다섯 번째. 예, 빨간 게 하나 나와줬어요. 이거 장비 뽑기는 아니었거든요. 그래도 설마 유일? 영웅? 뭘까요? 자, 눌러보겠습니다. 누르고 있으면 안 나오네요. 떼야 되는군요. 5회차에 영웅으로 탈게 하나가 나오네요. 그래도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. <laughs> 자, 나머지 장비 뽑기도 설마? 네, 역시나 꽝이네요. 자, 마지막 소환. 네, 마지막도 꽝입니다. 영상 초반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트라하는 제 취향이 아닌 듯해서 당분간 언디셈버 하면서 새로운 게임을 기다려 봐야 되겠네요. 제가 원래 이제 리세도 좀 좋아하는 편이라 웬만하면 3일 정도는 리세를 좀 해보는 편인데 트라하는 이상하게 안 땡겨요. 자, 트라하 하시는 분들은 대박 터지셔서 유일무기 꼭 획득하길 바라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